5월 29일 토요일 성령님과 함께하는 100일 가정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543장 어려운 일 당할 때 찬송가 543장을 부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8절로 20절 말씀과 26절부터 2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는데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내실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의 구원주로 오셨습니다. 하늘의 보좌와 권세를 다 버리시고 지극히 비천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것을 생각하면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컬한 것은 이 세상은 구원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지도 않았고 그를 죽이려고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핍박하고 시비하면서 여러 차례 예수를 죽이려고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자기들의 영향력과 자리와 그리고 자기들의 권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예수 한 사람 죽여서 우리 모두 망하지 말고 우리의 자리를 유지하자, 이런 논리에서 예수를 죽이고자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저들이 먼저 나를 미워했다는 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과 원수관계에 놓였습니다. 따라서 세상은 예수님도 원수로 규정을 하고 공격을 한 것입니다. 이러한 메커니즘은 그의 제자가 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왜 세상이 성도를 공격하는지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19절에 보면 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이 세상에 속한 존재라면 세상이 우리를 사랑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세상의 종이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했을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시고 선택하시고 우리를 사랑해서 제자 삼으시고 믿음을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엄밀하게 말하면 이 세상이 우리를 예수님께 빼앗겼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자기 소유로 있고 자기 종노릇 했던 우리들이 예수의 백성이 되고 나니까 예수 박해하고 핍박하고 시비했던 이 세상은 그의 제자된 우리도 역시 미워하고 우리를 시험하고 핍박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세상과 원수된 자이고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이 미워할 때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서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세상이 우리를 핍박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세상에서 우리가 믿음을 받을 때 성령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하나님 백성과 자녀 되도록 우리를 선택하시고 예정하시고 부르시고 믿게 하시고 하나님께 돌이키게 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 하나님이신 그분이 영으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예정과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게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게 하면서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과 교제하게 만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핍박할 때 하나님과 교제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붙잡고 계셨다는 것도 아셔야 되는 겁니다. 오늘 보면 20절에서는 우리가 예수의 제자이기 때문에 핍박과 미움받는다는 것을 깨닫게 하고 제자로서 자부심을 갖게 한다고 성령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26절부터 27절에서는 아버지께서 보내실 보혜사 성령은 진리, 곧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그리고 예수께서 우리의 구원주 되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성령을 통해서 깨우쳐 줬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믿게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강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와 구원주 되시고 하나님이심을 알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를 듣고도 믿지 않으면 하나님의 영이 임하지 않은 것이고, 또 믿고 그 안에 거한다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붙잡고 인도하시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세상이 우리를 미워해도 핍박과 어려움을 주어도 우리 모두는 성령 안에서 예수 붙잡고 나는 제자다, 이런 정체성과 당당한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의 핍박을 이기는 삶을 가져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성령 안에서 이 세상의 미워함과 핍박과 고난과 시련을 이기는 믿음의 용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핍박과 미워함이 있어도 성령으로 극복하게 하옵소서. 또 한 가지는 늘 예수와 함께하는 믿음을 통해서 성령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아무리 우리를 핍박하고 훼방하고 우리에게 고난을 줄지라도 성령 안에서 이를 극복하고 이기는 삶을 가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언제 어디서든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